안녕하십니까. 저희 조의 논문 주제는 거북목 증후군이 호흡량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저희 기억해조의 구성인원은 김재훈, 박태환, 천재희, 정애린, 그리고 성윤희 교수님, 박동목 교수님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만 1년 동안 많은 도움을 주신 성윤희 교수님과 박동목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하나, 둘, 감사합니다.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논문의 목차는 서론, 방법, 결과, 논의, 결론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서론. 현대사회는 스마트폰, 컴퓨터와 같은 기기의 사용량 증가와 책상에 오래 앉아있는 습관, 생활 방식으로 인하여 거북목 증후군이 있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거북목 증후군, forward head posture는 컴퓨터 모니터의 높이가 눈높이보다 낮을 경우 이를 오랫동안 내려다보는 사람들에게 흔히 일어나는 증상입니다. 장시간 컴퓨터를 사용하는 사람들 가운데 무의식적으로 머리를 앞으로 향한 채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앞서 말한 자세를 취하는 사람은 거북목 증후군에 걸렸거나 증후군 증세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똑바로 바라보다가 시간이 흐를수록 머리를 더 앞으로 숙이는 버릇이 생기고 결국은 자세도 변하게 됩니다. 머리가 앞으로 향하는 구부정한 자세가 지속되면 척추의 윗부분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목 뒷부분의 근육과 인대가 늘어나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호흡량을 확인하기 위해 이 연구에서는 FVC 노력성 폐활량, FEV1 1초간 노력성 호기량, FVC분의 FEV1 노력성 폐활량분의 1초간 노력성 호기량, FEF 25%에서 75%, 평균 중간 호기량을 확인하였습니다. 전반적으로 모두 감소하는 상관관계를 나타냈습니다. 이러한 호흡순환 기능은 거북목 자세가 심할수록 낮아지고 정상에 가까울수록 높아지는 것을 보였습니다. 거북목은 항상 둥근 어깨와 수반되며 이는 몸 전반에 통증과 장애를 만드는 기능장애를 발생시킵니다. 거북목은 목뼈와 등뼈 등 해부학적 구조를 변화시키고 갈비, 가슴우리, 폐기능을 변화시키게 됩니다. 거북목 자세가 지속된다면 폐기능에 손실을 줄 수 있고 스마트폰 및 컴퓨터 사용 시간이 긴 경우 거북목 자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크며 지속되었을 때 경추, 흉추, 요추와 주변 인대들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러한 영향들로 인해서 자세와 호흡 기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거북목 자세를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유의하게 낮은 호흡량을 보일 뿐만 아니라 거북목 증후군은 목빗근, 위쪽 등세모근, 큰 가슴근, 척추세움근의 단축과 약화를 유발하여 FVC 노력성 폐활량과 FEV1 1초간 노력성 호기량의 저하를 가져오게 됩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거북목 증후군이 있는 사람들과 정상과 비교하면 호흡량이 작은 이유에 대해 파악하고 호흡량의 차이를 비교하여 어떠한 차이를 보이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제한점. 거북목 증후군 기준에 관한 연구는 많이 진행되어져 있지만 거북목 증후군과 호흡에 관한 연구는 거의 진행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특정 기준의 머리 척추각 이하에서 정상 목정렬을 가진 사람들과 거북목 증후군이 있는 사람들 간의 호흡량 차이에 관한 연구는 많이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방법, 연구 대상. 본 연구는 경상남도 K대학교에 재학 중인 건강한 20대 성인 남녀 중 실험에 대한 설명을 듣고 자발적으로 참여한 데 동의한 40명의 남녀를 선정하였습니다. 대상자는 만성 심장질환 및 호흡기 질환을 앓은 경험이 없고 최근 1년간 목뼈 및 허리뼈에 외과적인 문제가 없으며 선천적인 기형, 근골격계의 정형외과적 질환이나 변형이 없는 자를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연구 진행 중에 실험자가 불편함이나 호흡의 곤란을 느끼면 언제든지 바로 연구 참여를 중단할 수 있으며 혹시라도 호흡 이외에 다른 문제가 있거나 불편함을 느끼게 되는 경우 또한 실험을 언제나 중단할 수 있다는 것을 사전에 공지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2021년 5월 17일부터 2021년 5월 18일 총 이틀간 진행되었습니다. 연구 절차. 40명의 남녀에 대해 인위적으로 거북목 자세를 만들었으며 기준은 C7 가로돌기로부터 전방위 귓구멍이 5cm 이동하고 C7을 수직으로 한 선을 기준으로 귓구멍과의 각도를 측정하였습니다. 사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각도는 모두 30도 이상이 나오게 자세를 만들었으며 여성과 남성의 특성상 기본적인 폐활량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 남녀를 구분하였고 여자 15명, 남자 25명으로 총합 40명의 연구 대상자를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자료 분석. 모든 자료는 IBM SPSS 18.0 소프트웨어를 이용하여 통계 분석하였으며 대상자의 일반적인 특성은 기술 통계로 산출하였습니다. 정규성 검정을 위해 콜모고로프 스미노프 방법으로 정규성 검정을 시행하였고 두 상태 비교를 위해 대응 표본 T 검정으로 분석하였습니다. 통계학적인 유의 수준 알파는 0.0으로 설정하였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정상 자세 정렬을 하고 난 뒤 호흡량을 측정한 사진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저희가 임의로 거북목 자세 정렬을 만들고 난 뒤 호흡량을 측정한 사진입니다. 첫 번째 사진은 정상 자세 정렬을 하고 난 뒤 호흡량의 결과를 보기 쉽게 나타낸 표와 그래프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임의로 거북목 자세 정렬을 만들고 난 뒤 호흡량의 결과를 보기 쉽게 나타낸 표와 그래프입니다. 결과, 저희는 정상 성인 남녀 각 25명, 여성 15명으로 총 40명을 대상으로 하였으며 40명을 정상적인 자세를 만들어 진행하고 5분 휴식 후 40명을 거북목 증후군 자세로 만들어 진행하였습니다. 테이블 1 대상자의 일반적인 특성. 이 대상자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평균 나이는 21.5 플러스 마이너스 1.81, 평균 몸무게는 66.23 플러스 마이너스 9.58, 평균 신장은 169.2 플러스 마이너스 6.65.
테이블 2 목각도의 비교. 목각도의 비교. 정상적인 목 정렬 그룹은 평균 목각도는 18.49도, forward head 자세를 만든 목 각도는 40.74도입니다. 테이블 3 목 위치에 따른 폐활량의 비교. FVC에서 normal 자세는 3.36 플러스 마이너스 1.07, forward head 자세에서는 3.22 플러스 마이너스 0.90, P값은 0.03으로 통계적으로 유의한 확률을 보였습니다. FEV1 normal 자세에서 2.24 플러스 마이너스 0.99, forward head 자세에서 1.95 플러스 마이너스 0.92, P값은 0.05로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FVC분의 FEV1 normal 자세에서 73.93 플러스 마이너스 23.84, forward 자세에서는 69.54 플러스 마이너스 25.58, P값은 0.04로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FEF 25%에서 75%, normal 자세에서 3.22 플러스 마이너스 1.31, forward 자세에서는 2.95 플러스 마이너스 1.30, P값은 0.03으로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논의. 최근 급속한 경제 발전과 사회 구조의 변화 그리고 직업 유형의 변화는 사람들의 자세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앉아서 일을 한 경우에는 거북목 증후군이 더욱 심화될 수 있으며 기술의 변화로 인하여 최근 스마트폰, 노트북, 아이패드 등 많은 휴대용 전자기기의 보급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늘어난 휴대용 전자기기의 사용시간은 CVA의 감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호흡질환 환자를 대상으로 하지 않았기에 치료 효과에 대한 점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연구에서는 남성과 여성을 따로 구분하여 연구하였지만 본 연구에서는 남성과 여성을 한 그룹으로 하여 통계를 내었기 때문에 평균적인 면에서는 차이가 나게 됩니다. 기존의 연구와는 달리 통계적으로 유의한 차이는 보이지 않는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거북목 증후군 대상자들의 감소한 호흡량을 확인하였지만 거북목 대상자의 호흡 시 호흡근 활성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추가적인 연구가 필요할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자세별 거북목 정도에 따른 호흡량의 차이를 알 수 있었으며 이러한 연구 결과는 추후 호흡 재활이 필요한 환자의 치료 계획 수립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 건강한 성인 남녀를 대상으로 거북목 증후군 여부를 확인하여 각도를 측정하였고 거북목 증후군과 정상 목정렬 두 그룹으로 나누어 거북목 증후군이 호흡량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본 연구의 결과는 거북목 증후군 그룹은 호흡량에 있어 정상 목정렬 그룹에 비하여 평균적으로 낮은 수치가 보여졌고 유의한 차이가 나타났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이상 기억해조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